제가 만약에 뭐 학부모 상담을 하든 아이들이랑 생활을 할 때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아, 저 선생님이 교회를 다닌다 하면은 그것도 작은 전도가 되지 않을까.
음,
그래서 그렇게 생활을 할 테니까 붙여주세요.
아멘. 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네, 그런 거나 밖에서 계속 울었어요. 그래서 난 끝났다 하는 마음으로 뭐 하나 제대로 말한 게 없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다음 날에 이제 첫날이 면접이었고 둘째 날이 수업 실연이거든요.
응, 응,
그래서 수업 실연 때는 면접관이 다 다르대요.
응, 응.
평가원들이. 그래서 아, 이제 이 사람들은 날 모르니까 새로운 마음으로 철야비를 깔고 난 딱 가야겠다 했는데 딱 들어갔더니 그 똑같은 다섯 분이 그대로 앉아있는 거예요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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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이런 적이 아무도 없다 그랬거든요.
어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행복한 전도의 TV.
자, 그러면 임용 준비 어떻게 했는지 궁금하거든. 1차가 있고 2차가 있잖아.
네.
먼저 1차 임용 준비 어떻게 했는지 좀 알려줄래?
우선은 저는 두 번 다 인강으로만 했어요. 학원은 안 다니고.
음, 음,
처음에는 초수 때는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
음,
그 직강을 학원을 노량진을 갈지 고민을 했는데 또 저는 아까 말했듯이 학교 수업 때 막 선생님이랑 교감하면서 하는 걸 좋아해서 직강을 가고 싶긴 했는데 저는 좀 인강을 들으면 계속 돌려드려야 되는 편이거든요.
음, 어, 어,
이해할 때까지 다시 듣고 천천히 들으면서 필기 막 하고 그런 편이었는데 그 직강을 들으면 인강을 제공을 안 해주는 거예요.
어, 어,
다른 데들은 다 해주는데 공무원 시험 그런 데는 다 해준다고 하는데 임용은 안 해준다 하더라고요.
어. 이게 그러면 놓치면 끝나는 거지.
그래가지고 네, 그래가지고 인강으로 혼자 좀 조절을 해서 해야겠다.
아, 뭐 잘 이해 안 되고 뭐 잘 부분은 돌려가지고 듣고 듣고 반복할 수 있는데 안 돼.
네, 네, 직강으로 하면 네.
직강 들으면 안 되니까 그런 장단점이 있구나.
그래서 네, 그래서 인강으로 그렇게 신청을 했고 우선은 공부를 만약에 하시는 분들이 본다면은 저는 임용고시에 대한 파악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공부가 어떤 과목이 있고 저는 그 임용고시, 이 유아 임용에 대해 이해하는 것만 해도 1년이 지나도 제대로 뭔가 이해가 안 됐던 것 같아요. 공부를 할 때마다 새롭고 <laughs> 너무 이것도 공부해야 되구나 약간 이런 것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뭔가 합격생들 합격수기 읽으면서 다양한 공부법 보면서 또 한 가지 공부 방법이 완벽한 공부법은 아니잖아요.
음,
또 합격생 공부법이라고 해서 무조건 따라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여러 가지 공부법 보면서 어떤 게 나한테 가장 맞는지 터득하는 게 필요할 것 같은데 그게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았어요.
맞아. 그치. 어, 예진이 얼마 공부했어, 그게?
저는 솔직히 시험 전날까지도 이 공부법으로는 합격 못하겠다.
<laughs>
<laughs> 나는 그런 합격수기 못 쓰겠다. 약간 이렇게 공부하고 끝낼까?
그래서 예지가 합격수기 보면서 여러 명이 있잖아. 그래서 아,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네? 좀 보고 지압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좀 가지고 왔나 보네.
네, 그러고 그냥 저는 저한테 가장 맞는 공부법으로 했던 게 어떤 뭐 백지 쓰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 그냥 구술 스터디로 보지 않고 말로 다 외우고 뭐 이런 것도 있대요. 강사님들도 하라고 하는데 저는 구술 스터디는 한 번도 안 했던 것 같아요.
음. 그러니까 백지는 백지를 두고 아는 거를 다 써보는 방법이고, 구슬은 내가 진짜 알아야 말하니까 말로 다 푼다 이 말이잖아.
네, 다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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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뭐 백지는 해봤어?
네, 백지는 하기는 했어요.
했고 구슬은 안 해봤.
네. 구술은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공부할 때 불안함은 있었거든요. 내가 초수 때 구술을 안 해서 떨어졌나? 이 생각도 했는데 저는 어쨌거나 독서실에서 공부를 하니까 할 수가 없잖아요.
음,
그래서 그냥 자신의 상황에 맞게 공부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또 그거를 해야만 붙는 것도 아니고 그게 머릿속으로 이게 되면은 된다고 생각해서 근데 백지 쓰기는 한 번쯤은 그래도 해볼 만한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아, 난 백지 쓰기가 하나도 안 되는데 합격할 수 있을까요?
음, 음,
이런 사람들 많거든요.
음,
근데 꼭 그게 완벽하게 안 돼도 네, 그건 상관없다고 생각해요.
음. 그러니까 뭐 백지나 구슬이나 내가 이 정말 이 질문에 확실히 아는지 확인하는 다시 방법인 거잖아.
네, 그쵸, 그쵸.
말로 할 수도 있는 거고 글로 수도 있는 거고.
네, 네,
그래서 내 말처럼 자기가 잘하는 거, 더 나은 거.
네, 네.
누구는 말일 수도 있고 누구는 글 수도 있고.
네, 또 아니면 그냥 머릿속으로만 새길 수도 있는데 저는 좀 여러 번 보는 게 저한테 좀 맞았거든요.
그치? 여러 번.
네, 그리고 또 백지 쓰기가 안 보고 따라 쓴다기보다는 보면서도 쓰면서 보고 그게 좀 저는 맞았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그냥 줄글을 읽으면서도 그걸 따라 쓰고 이렇게 하는 게 저한테 좀 맞았어서 네, 네, 맞아요.
음. 그렇구나. 그래서 주관식이니까 시험이 이렇게 여러 번 쓰기도 하고 이렇게 중얼중얼 외우기도 하고 백지에 내가 외운 거를 이렇게 적기도 하고 그러잖아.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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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예지는 보면서 백지에 대해서 쓰다가 모르는 걸 보면서 쓰다가 쓰기도 하고 이랬다 이 말이지.
네. 네, 그리고 기와펜이라고 쓰면은 날아가거든요.
펜?
그래서 네, 네, 네.
그런 게 있어? 신기하다. 몰랐어.
그래가지고 그런 거.
여러분 기화펜 있대. 아, 기화펜.
네, 네, 네.
이거 보면 이렇게 기화한다.
네, 네, 네. <laughs> 맞아요.
기화가 액체가 기체의 기화야?
뭐 볼펜이나 연필로 처음에는 계속 쓰다가 이 종이를 계속 버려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좀 아까운 거예요. 그래서 그 기와펜으로 이렇게 하거나, 네, 아니면은 책도 너무 형광펜이나 연필을 계속하면 다음에 안 보이잖아요, 글자가.
나 처음 알았어.
그러니까 기와펜으로 이렇게 저는 그냥 보는 걸로는 머리 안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전 무조건 밑줄 치면서 공부해야 되는 편인데 연필로 하면은 초수 때 연필로 엄청 하다 보니까 다음에 또 지워야 되더라고요.
어, 맞아, 맞아.
그거만 지우는 것만 몇 시간이 걸려서 재수 때는 기와펜으로 계속 치면서
아니, 나 펜 좋아하거든.
나한테 맞는 펜.
네.
어떤 제자가 선생님 이 펜 한번 써보세요 했을 때 진짜 이러면 볼펜 똥 나오는 거 아니죠?
네. <laughs> 네.
<laughs> 근데 볼펜 똥도 안 나오고 굵게도 굵지도 않고 얇지도 않고 진짜 내가 나한테 맞는 펜이 있어서 너무 고맙더라고.
네. 네. 네.
세상에 볼펜에 똥이 안 나와. <laughs> 내가 이런 볼펜도 있구나.
<laughs> 네.
그래서 그 볼펜 쓰면서 참 감사하고 지금 쓰고 있는데 기와펜을 또 처음 봤어. 그냥 쓰면 금방 날아가.
아,
어떻게 날아가는 거야?
그냥 점점 파란 색깔이었거든요. 대부분 아마 다 파란색일 거예요. 근데 점점 흐려지면서 안 보여요.
한 쓰면 한 10초? 5초?
아, 그 정도는 아니에요. 그러면은 제가 볼 수가 없잖아요.
어.
그래도 1분은 가는 것 같은데?
20초, 30초? 1분?
더 가는 것 같기도 하고, 조금 가요, 그래도.
와, 신기하다. 그러니까, 그러면 기와펜이 지금 나오겠네?
네.
와, 신기하다.
그래서 뭐 여러 개 사놓고, 또 제가 지금 얘기한 거는 좀 기본서 같은 거 위주로 말한 건데, 저희가 공부해야 될 게 여러 개가 있잖아요.
어.
이런 개론, 각론 이런 것도 있지만 법이나 또 고시문, 교육과정 고시문이랑 안전 뭐 이런 내용들은 이제 암기해야 되거든요, 무조건.
음,
그냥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암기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거의 매일매일 분량 나눠서 무조건 해야 되거든요. 이제 그런 것들은 법이나 뭐 고시문 이런 거는 문장 써야 되니까 타이핑으로도 제가 파일 만들어서 빈칸 그런 거 파일 한글 파일 만들어서 타이핑으로 하거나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써봐야 되니까 또 타이핑이랑 쓰는 거랑 다르니까 그런 거 쓰는 걸로도
음, 어, 맞아, 맞아. 아, 햄연지 보면, 햄연지 혹시 알아?
아, 네.
오뚜기. 빈칸 만드는 종 10장 해가지고 채우는 거. 그래서 자기 맞는 방법이 있는데, 뭐 타자 쳐도 되고, 쓰는 것도 되고, 그지?
네. 네. 네.
그렇구나. 근데 기와펜 처음 들었어. 나도 밑줄 무조건 그어야 되거든.
네.
<laughs> 밑줄 그어야 진짜 어떻게 쓰거나 밑줄 긋거나 둘 중 하나 해야 되는데, 그냥 쓰면 이렇게 지우는 게 있잖아.
네, 맞아요.
어, 그런 게 있구나. 어, 신기하다.
네, 그럼 편해요.
근데 그냥 수학이니까 풀이가지고 다음에 또 봐야 되기 때문에 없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뭐 그렇지만 근데 수학 외에 뭐 다른 거 할 때는 좀 좋은 것 같다.
맞아요. 맞아요. 네. 네. 그리고 답을 써놓으면은 그 답이 보이면은 이게 만약에 문제도 다시 풀어볼 때 있잖아요.
응,
그걸 답이 보이면은 이제 아니 답을 아니까 그냥 찍게 되는데 그걸로 찍게 되는데 답이 안 보이니까 그럼 새롭게 푸는 느낌.
그치. 그치. 사실은 내가 애들한테도 그렇고 나도 그랬고 수학 공부할 때 수학 문제집에 혹은 수학 책에 풀지 말라 그러거든.
네, 맞아요.
왜냐면 다음 거기 풀이 가지고 적어 놓으면 다음 또 보이잖아. 그러면 기와펜 생각해보니까 기와펜이라면 책에 바로 풀어도 날아가니까 어, 괜찮겠네?
맞아요. 네, 네, 네. 그래도 몇 분 정도는 있어서
이게 그게 자국이 남는 거야? 아니면 확 날아가는 거야?
자국이 근데 그 볼펜 자국은 아니고 만약에 꾹꾹 눌렀으면은 그 이렇게 뭔가 손톱을 한 것처럼 그런 자국은 날 수 있는데 거의 진짜 거의 안 보이긴 해요.
어, 그치. 어, 당장 한번 사보고 싶다.
네.
기와펜.
네.
책에 풀 경우는 왜 마지막 점검할 때 책에 풀 경우 있잖아, 이렇게.
음, 맞아요.
그거는 시간 지나갈 수도 있고 문제 바로 있으니까 그거 좀 괜찮은 것 같다.
네. 네.
근데 뭐 수학에서 안 되는 건 아니고 풀이 과정을 봐야 되면 남겨야 되겠지만 그 세 개 푼다?
<laughs> 네.
그럼 괜찮을 것 같아요. 어떤 거 보니까 요즘에 투명인데 뭐 이렇게 그 책에다가 입혀가지고 거기다 쓰고 딱 떼면 되는 것도 있더라고.
아, 아, 네.
내가 최근에 봤거든.
네, 네, 네.
투명 포스트잇인가? 그 뭐라고 하지?
아, 예, 예.
그지 그지. 그거 보면서 어 신기하다.
그것도 있고.
나는 이렇게 밑줄 긋고 쓰고 하는 타입이라서 와 저거 신기하다. 내가 만약에 공부할 때 있었다면 딱 붙여놓고 이렇게 막 한 다음에 떼면 깨끗해지니까.
네. 네. 네.
근데 기와펜도 신선한 것 같아.
네. 네.
그럼 기와펜 외에 또 어떻게 1차를 또 준비한 거야?
저는 또 하나 약간 팁까지는 아닌데, 전 초수 때는 한 강사 것만 이렇게 파서 했거든요. 그 강사분 커리만 온전히 따라갔었는데, 그게 지금 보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.
응, 응,
근데 그렇다고 이제 어떤 분들은 약간 강사를 수집한다고 해서 모든 강사의 자료들을 다 가지고 가는 사람도 있거든요.
응, 어, 어,
근데 그거는 조금 초수 때는 추천 안 하는데, 그래도 초수 때 한 분에서 두 분 정도 거는 그래도 모의고사 자료나 좀 자료들을 좀 갖고 있으면 좋지 않을까.
응, 아,
왜냐하면 아무래도 임용고시가 다 주관식이고 또 정답이 나오지가 않는 과목이잖아요.
응, 응,
그래서 강사마다 같은 문제를 가지고도 그 기출 그 문제가 정답이 다 달라요.
응, 응, 응.
갈려요. 그러니까 이 강사만 온전히 믿었다가는 또 그럴 수 있으니까. 네, 그래서 네.
아, 무슨 말인지 알겠어. 오케이. 그렇다고 너무 많은 강사라면 시간적으로 너무 손해보니까 그것도 아니고, 한 강사에게는 너무 위험 부담이 있으니까 한두 명 정도 믿을 만한, 그리고 꽤 괜찮다고 하는 정평난 선생님의 그 과목마다 한두 명 정도는 해야지 위험 요소도 없고 안전하다 이 말인 거지.
네, 네, 맞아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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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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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제가 들었던 강사님은 좀 딱, 뭐라 해야지, 핵심만 하는 분이었거든요.
음, 음,
그래가지고 좀 넓은 범위가 넓게 나왔을 때 답을 쓰질 못한 게 있었어요.
음,
그래서 좀 다른 강사 것도 하면은 좀, 네, 정보가 넓고,
음. 되게 요약하는 분은 나무라 치면 이렇게 포용할 수 있는 숲 보고 이렇게 다양하게 성향이 다른 두 강사, 스타일이 다른 두 강사 걸 들어도 뭐 보완할 수 있겠다, 그지?
네. 네, 네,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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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나무와 숲. 여러분 참고하세요.
네, 네.
<laughs> 지혜롭다. 오케이.
네.
근데 사실 그런 거는 사실은 한 명한테 좀 위험하잖아, 사실은. 근데 너무 많이 또 하다 보면 그거 한다고 정리하는 시간도 엄청 걸리기 때문에 정말로.
아, 네. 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 그래서 그렇게 막 하면은 오히려 더 혼란만 오고 용어도 다 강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용어가 비슷한 강사 걸로 조금 다른 분 것도 그러니까 물론 강의를 결제해라 뭐 이런 건 아닌데 정보를 구할 수 있으면 하는 것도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예제 팁은 너무 많이도 말고 또 한 명은 또 부담스러우니까 위험 요소가 있으니까 한 과목마다 한 두 명, 두 명 정도.
네,
그렇다 이 말이지.
네.
오케이. 또 용어도 비슷하게 쓰시는 분. 상호 보완할 수 있는 두 강사.
자, 그러면 임용 2차는 어떻게 준비했어?
2차는 초수 때는 사실 2차를 인강을 끊기는 했어요.
응,
결제는 했는데 제가 초수다 보니까 그냥 아, 난 너무 망했다 이 생각이 커서 2차 준비하고 싶은 마음이 아예 안 들더라고요.
응, 응,
그래서 인강 돈 내놓고 거의 한 강도 제대로 안 듣고 준비를 안 했어요.
응.
그 상태로 이제 재수 때 이제 1차를 붙었잖아요. 그래서 엄마는 사실 옆에서 막 소리 지르고 막 울려고 하는데 저는 엄마, 나 진짜 망했어.
<laughs> 어.
준비를 안 했으니까 저 진짜 뱉은 첫 말이 엄마 나 망했어 이거였거든요.
아, 아, 이번에 1차 시험 치고 나서 합격할 줄 몰랐단 말이네, 그러면?
합격하고 이번에도 약간은 확신은 못했던 것 같아요.
아, 아, 무슨 말인지 알겠어.
붙을지 못 붙을지. 그래서
그러니까 확 있었더라면 2차 열심히 준비했을 건데, 좀 망한 것 같으니까 준비 안 하고 있을 말이지.
네, 네, 네.
근데 막상 1차 합격하고 나니까, 헉, 어떻게 된 거야?
네, 왜냐면 시험까지 3주밖에 안 남았거든요.
음,
그래서 이번에 재수 때는 1차 끝나고 그래도 학원을 그럼 인강 말고 직강을 가자 해서 1차 끝나고 직강을 듣기는 했어요.
음,
그래서 4주 동안 4주였나?
음,
근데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가는 거였어요.
음,
그러면은 이제 직강을 듣고 나서 복습이랑 예습이랑을 해갔어야 되는데 그냥 강의 듣고 그냥 집 가면 이제 그냥 퍼져 있고 너무 힘드니까 그러고 이제 일주일 동안에도 다른 친구들은 제 동기들은 스터디도 만나서 하고 그건 솔직히 미리 준비하는 게 맞죠.
음, 음, 어, 어, 잖아. 사실은 다 준비하더라고.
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
<laughs> 근데, 어,
그게 맞아요. 솔직히 1차 끝나고도 시간이 2달도 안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도 완전 매진해도 시간이 부족한데 저는 뭔가 약간 마음이 이렇게 안 잡히더라고요.
바로 하더라고. 그치. 어,
의욕이, 그러니까 결과를 딱 알면은 의욕이 불탈 텐데 붙을지 안 붙을지 정확히 모르니까.
음, 그렇구나. 확실히 딱 결과가 합격했으면 그때부터 마음 잡고 하겠는데, 볼지 안 볼지 모르니까 집중 못했다 이 말이구나.
음. 너무 불안한 게 크고 합격을 확신을 못 드니까 의욕이 조금은 안 생기더라고요.
어.
네.
합격하고 나서 어머니 옆에서 막 기쁨으로 우셨는데, 어머, 나 이제 망했어.
네.
나 아직 준비 안 했어, 2차.
네. 네.
남은 기간이 3주밖에 안 남았는데, 열심히 이제 해야 돼.
네. 네.
된 거구나.
네. 네.
합격한 기쁨과 함께, 어떻게 준비 못했는데.
네.
그 짧은 시간에 2차 준비해야 되니까.
네. 네.
그 말이구나.
네, 맞아요.
하지만 3주 동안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다.
네, 열심히 했죠.
이 말이지.
네. 그래서 우선은 어떻게 시험이 이루어지는지 2차는 또 1차는 거의 1년 동안에 차근차근히 준비해가면 되는데 정말 2차는 합격하면서 3주밖에 시간이 안 남은 거잖아요.
응,
그래서 우선 합격한 선배나 동기들한테 자료 다 받고 또 2차는 정말 1차랑 다른 게 1차는 거의 강사가 이렇게 밥을 떠서 먹여주는 거예요.
어, <laughs>
모든 자료와 그런 걸 다 줘요.
어,
근데 2차는 정말 혼자 해야 되는 거예요. 그 2차는 합격 발표하고 나면은 강의도 없어요.
강의도 없어서 그 1차 시험이 끝나고 나서 그 4주간만 강의가 있고 발표 합격하고 나면 뭐가 없어요.
어, 음,
그래서 정말 혼자서 해야 되는 거고 모든 자료들을 다 제 스스로 수집해야 되고 그 서울시든 인천시든 그 시에 시책을 또 제가 따로 자료를 그 교육청 사이트를 들어가서 또 자료도 구해야 되고 그렇게 공부해야 되거든요.
어, 어, 어,
그 시에서 중점적으로 미는 뭐 정책은 뭔지 그런 것도 제가 다 해야 되고 또 그 1차는 그 평가원에서 기출 문제 자료가 올라오는데 2차는 또 그게 없어요.
어, 음, 음.
그래서 합격한 사람들이 그 복귀한 걸로 네, 네, 그런 걸로 하는 거여서 뭐 그 전 예전 거는 없는 경우도 많고 또 어떤 지역은 있는데 어떤 지역은 없고 이런 것도 많고 책을 피면은 같은 해 같은 문제인데도 어느 수험생 거를 했냐에 따라서 문제가 또 달라요.
아, 복귀. 기억을 더듬어서.
그 복귀한 게 다르니까.
어, 어,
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알아서 다 해야 되는 거였는데, 그래서 2차 시험은 공부하기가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우선 공부만 몰두하기도 바쁜데 또 그 자료를 정리해야 되잖아요.
음,
그래서 그거는 정말 합격 발표 나고 나서는 절대 안 되는 거고 무조건 1차 끝나자마자 그런 거 정리하는 시간도 충분히 마련을 해야 되고 어떻게 공부할지 방법도 짜는데도
음, 어, 오케이. 아, 무조건 1차 합격하고 나면 2달째 있기 때문에 합격했다 치고 준비해야지.
네.
만약에 준비 안 했다가 합격 발표 나면 3주, 한 달도 안 되기 때문에 너무 다급해지기 때문에 사실 안 된단 말이야. 그지?
잘.
예진이 운이 굉장히 좋았던 거구나. 솔직히 말하면.
그때 예, 그렇다고 제가 1차 시험 보고 나서 아무것도 안 한 건 아닌데 조금씩은 해놓긴 했는데 그래도 몰두 그 3주 합격하고 나서는 정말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무조건 그 계속 시연하고 면접 연습하고 이거에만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준비하는 과정은 그 전에 다 끝내는 게 맞을 것 같아요.
응, 응, 오케이. 응, 오케이. 응. 2차가 보면 면접, 수업 실현, 수업 과정 작성 세 개가 있잖아. 그럼 하나하나 어떻게 준비했는지 좀 알려줄래?
우선은 면접이랑 수업 시간은 스터디를 꾸렸어요. 대부분 2차는 대부분 그 스터디를 하는데 저는 평일 스터디 한 분 있었고 또 주말 스터디 한 분 이렇게 있었거든요.
맞아. 아, 그 두 명이서 한 거야?
네. 이분이랑 한 번, 이분이랑 한 번 이렇게 했는데 그리고 그것도 있고 제 동기들 같이 합격한 동기들이 있어가지고 네 명이 있었는데 그 동기들이랑도 한 번씩 줌으로 이렇게 서로 이제 봐주는 것도 하고 또 합격한 친척 언니도 임용 거기 있어가지고 그 언니한테도 피드백 받고 또 합격한 동기들한테도 선배들이랑 동기들한테 이렇게 피드백 받는 식으로 했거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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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래서 스터디 할 때는 우선 기출 자료를 쫙 뽑아가지고 그걸로 계속해서 면접 또 예상 문제 강사들이 주는 예상 문제나 그런 걸로 그냥 무조건 해보는 방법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
근데 처음에는 진짜 아무런 말이 안 나오거든요.
어,
그래서 면접이든 수업 시간이든 정말 아무것도 안 나와요. 그런데 강사들은 우선 모범 답안 보기 전에 자기 생각으로 해라 이렇게는 하는데 저는 그게 부담이 너무 큰 거예요.
어, 어,
난 내 생각으로 할 수가 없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 말도 못 내뱉고 일주일이 거의 지나요.
음,
<laughs> 그런데 그래서 아 우선 모범 답안 보자. 그래서 우선 모범 답안으로 어떻게 했는지 그걸 보고 그걸 그대로 말하는 연습이랑 그런 식으로 했어요.
음, 어,
우선 카메라를 틀어놓고 내 표정이나 내 태도나 자세 이런 거 보는 거 그거 바꾸는 것도 되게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.
응, 어, 어, 어,
나도 모르는 습관이 있더라고요. 좀 앞으로 이렇게 숙이면서 말을 하거나, 좀 막 눈이 돌아간다거나, 네, 막 계속 막 몸이 올라온다거나, 그런 거 다듬는 것도 꽤 걸려서 그런 것도 계속 다다듬고, 또 말버릇이 있더라고요.
맞아. 어, 그치, 그치. 어.
뭐 막 이런 막 이런 말이 나온다거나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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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거나 근데 이렇게 그런데가 아니라 근데 이렇게 하거나 그니까 이런 말은 안 나오고 그런 말은 안 나오고 <laughs> 네.
아, 앞에 말하기 전에 막, 뭐 이런 거. 근데, 어. 아, 그니까? <laughs> 그니까 이거는 부산 사투리인데. <laughs>
네, 그런데를 근데 이렇게 줄인다거나 뭐 인제 이렇게 이제라고 안 하고 인제 이렇게 말하거나 그런 사소한 것들 그런 거를 이제 스터디원이 봐주는 거죠.
아, 이제,
그래서 그 이제 스터디원이 말을 해주는 그런 다시 제가 영상 돌려보고 녹화해 놓거든요. 돌려보면서 그 부분 다시 적어서 다시 그런 거 안 하게끔 다시 말해보는 거나 또 수업 시간 같은 경우에는 표정 웃어야 되니까 웃는 거나 제스처 적절하게 하는 거 그런 거 연습했던 것 같고 그냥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물론 자기 생각으로 처음부터 하면 너무나 좋겠죠.
어,
근데 그게 너무 부담이 되면은 그거에 얽매이지 말고 우선 모범 답안 최대한 다 보고 그거대로 베껴보는 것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 모범 답안 한 거를 내 말투로 바꾸고 내 걸로 바꾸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서 우선 처음에 부담이 되면은 한 1주, 2주는 모범 답안 보다 보면은 언젠가 제 생각이 자연스럽게 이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모범 답안 보면서.
오케이, 오케이. 여러분, 저는 그렇게 준비했다고 합니다. <laughs> 어쨌든 미리 하는 거 잊지 마시고, 아무튼 2차는 사실 영상 보면서 하는 거니까, 그지?
<laughs>
스터디 하면서 안 좋은 사람마다 또 습관이 있잖아. 난 뭐 지금 말하는 거 근데 <laughs> 이런 거 바로 이해하겠다.
네.
<laughs> 부산 사람이니까 사투리 많이 쓰니까.
네.
근데 있잖아. <laughs> 그니까 잘 다 고쳐야겠어.
네.
<laughs> 그럼 2차 면접 보고 수업 실현하고 수업 과정을 작성할 때 특히 기억 남는 거 있어?
<laughs> 저 다 너무 생생하게 기억나는데 또 이것도 말하면 <laughs> 너무 길게 말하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저 쌤한테 말씀 안 드렸을 것 같은데 저 면접 볼 때 울었어요.
면접관 앞에서?
네. 아니, 물론 얘기는 다 끝나고 마지막에 포부 말할 때. 그래서 전 그래서 진짜 떨어졌다.
아, 포부할 때 말하는 거는 뭐 감격? 그러니까 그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? 예, 그러니까 처음부터 온 게 아니라 맨 마지막에 북받쳐에 포부 말하는 거니까 오히려 얼마나 오래 품었으면 울까?
네, 맞아요. 다들 네, 그건 아닌데 네. 그냥 울컥해서 <laughs> 네.
이게 두려워 떨려서 우는 거랑 사람이 정말 그만큼 간절하게 준비해왔고 정말 열심히 했고 그 포부를 말해 감격적으로 말해서 우는 거랑 그건 다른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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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런데 저는 어쨌거나 면접을 보다가 눈물이 나니까, 아, 난 끝났다 이랬는데, 다들 뭐 동기들이나 합격한 동기들이 아니라고 면접관이 정말 간절하구나, <laughs> 이렇게 봤을 거라고.
어, 어. 그래, 간절하고 오자니까. 그래, 그래, 그래.
그러니까 그거 뭐 그 면접 점수에 반영 안 된다고 마지막 거는 괜찮다고는 했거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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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